썸을 오래 탔어. 그러니까 아까 내가 한 고백을, 그러니까 야스 고백을 해버린 거야.
음. 아, 야구.
어, 어.
어.
야구 파나요?
야백을 해버렸는데 서로 너무 안 좋은 거야. 그
아,
아!
고백이 너무 안 좋아 버린 거야.
어,
근데 그런
근데 사람은 너무 좋아.
사람은 너무 좋아.
그럼 어떡해?
아,
그냥 고백했으면 사귀었을 거야, 100%. 근데 야백을 해버리면 어느 한쪽이든 너무 서로 속궁합이 안 맞아 버리면은,
아, 괜한 짓을 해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아,
근데 그럼 어떻게 해?
그러니까 나는 갑자기 그러면 사귀 안 사귀어.
그러면 사귀어 안 사귀어? 그러면 사귀어 안 사귀어?
아, 저요?
어.
네.
저는 정신이 먼저기 때문에
아, platonic적인 사랑을
어.
우선시하는 게 있고, 그리고 사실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마음이 좀 진전된 상태에서 그걸 했다.
우선시한다.
그러면 그 정도는 커버 칠 수도 있는 건데,
어.
근데 커버가 안 돼.
너 완전히 극과 극이었어?
아, 안 돼?
너무 극과 극이야. 만약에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. 썸을 한 한 달에 탔어. 그리고 너무 좋아.
음,
그냥 고백을 했으면 무조건 우리는 사귀는 사이야. 근데 야백을 했는데 고백 시간이 한 2분밖에 안 돼.
어, 짧고.
어.
말로 하는 것보다 짧네.
막 <laughs> 그렇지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차라리 말로 했으면 10분 했을 텐데.